오늘은 인생의 부귀영화가 한낱 꿈과 같다는 의미의 사자성어 한단지몽을 이야기로 풀어드리겠습니다. 한단지몽은 한단에서 꾼 꿈이라는 뜻으로 인생의 영화와 부귀가 덧없음을 비유한 말입니다. 즉, 세상의 성공과 권세도 결국은 꿈처럼 사라지고 깨고 나면 허무함만 남는다는 인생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비슷한 뜻의 사자성어로 남가일몽, 황량몽 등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당나라 신운의 진기한담, 침중기라고 하죠. 침중기에서 유래했습니다. 이 책은 노생의 꿈, 즉 황량몽 이 이야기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본문 중 한 구절을 보면 한단 도중 몽력 반생 영화 진성공. 한단 가는 길에서 꿈속에 반생을 살았으나 영화는 모두 헛되이 사라졌다. 이때 한단은 중국 하북성의 도시로 여행 도중 노생이 한 주막에서 낮잠을 자며 한평생의 부귀 영화를 꿈꿨다가 깨어보니 찜통 속에 조밥이 아직 익지도 않았다는 이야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옛날 당나라 때 노생이라는 젊은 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가난한 신세를 한탄하며 수도로 가는 길에 한단이라는 고을에 들렀습니다. 주막에서 하룻밤 묵게 되었는데 옆자리의 도사가 그에게 신기한 베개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이 베개를 베고 자면 원하는 인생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노생은 베개를 베자마자 꿈에 빠졌습니다. 그는 과거에 급제하고 벼슬길에 올라 왕의 총애를 받았으며 부귀 영화를 누리고 수십 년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권세를 잃고 유배를 당하며 가족을 잃고 초라하게 늙어가는 순간 문득 눈을 뜨니 주막의 찜통 속 조밥은 아직 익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인생이란 한단의 꿈이로다. 부귀도 권세도 모두 허망하구나. 이때부터 사람들은 인생의 덧없음을 비유하여 한단지몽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사회적 성공의 덧없음 사례입니다. 한 사업가가 인생의 모든 시간을 돈을 버는 데 쏟아부었습니다. 수백억의 재산을 모았지만 정작 가족도 건강도 잃었습니다. 그는 병상에서 혼잣말합니다. 이 모든 게 결국 한단지몽이었구나. 청춘과 명성의 덧없음 사례입니다. 한 가수가 한때 전국을 휩쓴 인기의 주인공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무대에서 잊혀지고 조용히 지방의 작은 공연장에서 노래하며 속삭입니다. 인생의 영광은 잠깐이구나. 다 한단지몽이지.
인생 철학의 의미 사례입니다. 한단지몽은 단지 허무주의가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하는 말입니다. 화려함에 집착하지 않고 지금의 삶에 감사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인생의 부귀 영화는 잠시 빛나는 꿈일 뿐, 깨어보면 남는 것은 진심과 덕행뿐이다. 한단지몽은 우리에게 현재의 순간을 진실하게 살라는 가르침을 남깁니다.